우리의 황제 박지현에 대한 놀라운 뉴스가 도착했습니다. 광고와 엔터테인먼트 세계에서 그의 인기는 계속해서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으며 이는 그의 첫 단독 콘서트에 대한 기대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SK 핸드볼 경기장에서 열릴 예정인 이번 콘서트는 이미 많은 팬들의 마음속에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으며 여러 매체와 SNS를 통해 빠르게 퍼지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인기가 상승하면서 그를 둘러싼 기업들 간의 경쟁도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거대 기업들인 삼성전자와 현대그룹은 박지현의 콘서트 독점 협찬을 두고 치열한 경쟁을 벌였습니다. 두 기업은 각각의 마케팅 전략과 혜택을 내세워 박지현 측에 접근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최첨단 기술을 활용한 대형 LED 스크린과 사운드 시스템, 그리고 팬들에게 특별한 이벤트를 제안했으며 현대그룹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티스트들과의 협업 공연과 다양한 무대 연출을 제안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박지현은 삼성전자의 협찬을 선택하며 이번 콘서트를 확정했습니다. 그 이유는 의외로 단순했습니다. 서울의 대표적인 스포츠 컴플렉스인 잠실 종합운동장이 콘서트 장소로 선택되었기 때문입니다. 잠실 종합운동장은 국내외에서 그 명성을 자랑하는 장소로 최고의 퍼포먼스와 사운드 시스템을 자랑하며 수많은 대형 행사와 공연이 열려왔습니다. 박지현은 이 장소에서 팬들에게 최고의 경험을 제공하고 싶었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또한 잠실 종합운동장의 위치는 교통이 편리해 많은 팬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중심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번 콘서트에는 전국은 물론 해외에서도 수많은 팬들이 찾아올 것으로 예상되며 박지현의 인기와 티켓 판매량이 얼마나 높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SK 핸드볼 경기장에서의 콘서트는 많은 트로트 가수들의 꿈이었는데 박지현이 그 꿈을 현실로 만들면서 대중들의 인식에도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한편 현대그룹은 여전히 박지현의 콘서트 독점 협찬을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두 기업 간의 경쟁은 더욱 치열해지고 있으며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은 이 상황에 눈을 떼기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인기가 상승함에 따라 그의 팬클럽 파라다이스는 네티즌 어워즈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그의 이름이 연일 화제에 오르고 있습니다. 박지현에 대한 뉴스와 이야기를 계속해서 업데이트해줄 유튜브 채널 박지현 채널은 그의 팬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정보의 창구입니다. 아직 이 채널을 구독하지 않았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 박지현과 함께하는 밝고 화려한 미래를 함께 준비해보세요. 박지현의 성공을 기원하며 그의 무대를 기대하고 축하하는 마음으로 그의 모든 활동을 응원합시다. 박지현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그의 열정과 노력이 담긴 특별한 순간들이 될 것입니다. 그의 미래는 더욱 빛날 것이며 팬들과 함께 나아갈 그의 여정이 더욱 기대됩니다. 박지현 채널을 통해 그의 모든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그의 무대를 통해 함께 성장하는 경험을 누리시기 바랍니다.